카피어랜드 문서 세단기 에스씨 칠일사오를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용 방법이 간단하니 잠시만 시청해주세요. 제일 먼저 기기 후면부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고 전원 스위치를 화면과 같이 켜주세요. 그 다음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. 버튼에 불빛이 들어오면 전원이 켜진 상태입니다. 세단하려는 문서를 세단기 투입구에 넣으면 자동으로 세단됩니다. A four 용지 기준 일 회 최대 십오 매까지 세단이 가능하지만 칼날 보호를 위해 열 매만 세단하실 것을 권장합니다. 씨디와 카드도 세단이 가능합니다. 칼날 보호를 위해 각 일 매만 세단해주세요. 세단이 멈추거나 용지가 세단되지 않으면 역회전 버튼을 눌러 세단이 멈춘 용지를 꺼내실 수 있습니다. 화면과 같이 서랍식 파지함이라 관리하기 편하며 세단이 모두 끝나면 주기적으로 파지함의 파지를 청소해주세요.